안녕하세요. 럭셔리앤하우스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강남구 논현동에 있는 브라이튼에 나와 있습니다. 한남동에 나인원 한남이 있다고 치면 논현동에는 정말 이 브라이튼이라는 주거 공간을 최고급 하이엔드 주거 공간이라고 뽑을 수 있겠는데요. 프랑스의 유명한 건축가 장 미셸 빌모트가 설계 및 건축을 했고요. 논현동 40번지 일대에 위치하고 있어서 브라이튼 N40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지 전체의 시공은 포스코 건설에서 맡아서 시공했고요. 세대수는 총 148세대, 총 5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지상 5층부터 지상 10층까지 동마다 구성이 약간은 상이한데요. 지금은 가장 높은 층에 나와 있는 펜트하우스에 나와 있습니다. 단지 안에는 라운지, 피트니스, 스크린 골프장, 그리고 오픈 키친과 최상의 컨시어지 서비스가 제공되는 단지고요. 오늘 이 브라이튼 논현을 속속들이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제 내부로 들어왔는데요. 내부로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문이 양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진입을 하시면 방 공간들이 있는 룸들이 배치되어 있고요. 제가 지금 진행해서 보여드릴 공간으로 거실과 주방이 있습니다. 네. 현관 옆쪽으로 이제 화장실 배치되어 있고요. 여기가 굉장히 넓습니다. 뭐 런웨이를 방불케 하는 길이감을 가지고 있는 공간이고요. 네, 이곳이 이제 거실 공간이 될 공간입니다. 바깥쪽으로는 개인 세대, 그러니까 저희 펜트층만 사용할 수 있는 테라스가 있고요. 넓은 거실과 그리고 단독 세대로 사용할 수 있는 테라스, 바깥의 풍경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이 공간은 주방 연결되어 있는 다이닝 공간으로 쓸 공간인데요. 다이닝 공간 옆쪽으로도 테라스가 배치되어 있어서 펜트하우스만의 아주 멋있는 공간을 연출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 이제 지금 식탁, 소파, 가전들이 없어서 다소 굉장히 넓은 행왕 공간처럼 보이는데 이 공간감을 멋있게 인테리어에서 배치한다라고 하면 멋있는 무빙 가구들과 함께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이닝 공간과 테라스 공간들을 지나서 주방을 좀 보여드릴게요. 주방은 다소 이제 포장을 좀 해놔서 아직 좀 보기 좋진 않은데요. 실제로는 하이엔드급에 걸맞게 최고급 자재와 또 이태리 주방 가전들 그리고 주방 가구들을 좀 사용해서 굉장히 좋은 tone and mood와 시설을 가지고 있고요. 주방 쪽 밖으로도 작은 테라스가 배치되어 있어서 공기순환의 어떤 장점들을 그리고 채광의 장점들을 많이 도울 수 있습니다. 현관으로 연결되는 통로고 여기 이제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세탁기 그리고 서브 주방을 좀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아까 들어오셨던 현관으로 다시 돌아서 나왔는데요.
진입을 하셨을 때 문이 양쪽으로 있었는데 우측 공간으로 가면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거실, 그리고 테라스, 그리고 주방, dining zone, 그리고 서브 화장실 있고요. 왼쪽으로 이제 진입을 하시면 방들이 위치해 있는 공간으로 오시게 될 텐데요. 잠시 보여드릴게요. 네, 방은 넓은 방이 총 3개가 있는데요. 어디를 마스터 존으로 쓰셔도 전혀 무리 없을 정도로 굉장히 큰 방이 3개가 있고요. 예, 방으로 오시면 여기는 main master zone으로 써도 될 정도의 공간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보시면 마스터 존이라고 칭해도 걸맞을 정도의 이제 테라스 가지고 있고 침실, 그리고 화장실이 안쪽에 있고요. 뭐 화장실에서도 바깥 야경을 볼 수 있게끔 굉장히 좋은 풍경을 가지고 있어요. 정말 분위기 있는 호텔식 화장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세한 영상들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지만 마스터 존의 어떤 인테리어 느낌들이나 퀄리티만 보더라도, 네, 여긴 드레스룸이고요. 굉장히 하이엔드 주거 공간이라는 걸 느끼실 거고요. 이어서 방 2개 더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제 중간 방, 서브 룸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은데 각 방마다 화장실이 존재하고 있고요. 그리고 침실 공간과 그리고 이제 강남 일대가 전체가 보이는 city view를 가지고 있는 방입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마찬가지로 세 번째 방인데요. 이 공간을 마스터로 쓰셔도 무방합니다. 테라스 공간이 별도에 존재하고 있고 침실도 굉장히 넓고 마찬가지로 화장실과 드레스룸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간단히 설명드리면 굉장히 넓은 공간에 거실, 그리고 주방 공간, 그리고 주방 앞 다이닝부터 연결되는 또 거실 동선들이 하이엔드급에 걸맞게 또 펜트하우스에 걸맞게 굉장히 넓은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었고요. 제가 서 있는 위치 그리고 손짓하는 것만 보셔도 공간감이 어느 정도 되실지 가늠이 되실 거예요. 굉장히 넓은 공간감의 거실과 주방 가지고 있고, 해가 떨어지기 전에 메인 테라스 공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펜트하우스답게 정말 프라이빗하고 나만의 공간으로 꾸미실 수 있는 정원 형태의 테라스 존재합니다. 어마어마한 city view가 펼쳐지는 야경이고요. 네, 전체 구성 보여드렸고요. 실제로는 방은 3개, 욕실은 4개, 굉장히 넓은 거실과 다이닝 공간, 주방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명품 하이엔드 주거 공간에 걸맞게 마감 수준과 퀄리티가 굉장히 높은 집이어서 저희가 자신 있게 소개해드리는 집이고요. 정원 같은 테라스가 각 거실, 방마다 존재하고 있어서 펜트하우스만의 느낌을 좀 더해주는 것 같습니다. 공부상 전용 면적은 75.24평인데요. 서비스 확장 면적인 개인 테라스와 정원 테라스까지 합치면 한 실사용 100평 정도 되는 굉장히 넓은 펜트하우스를 보여드렸는데요. 분양가격은 127억 원입니다. 현재 지금 강남에 분양하고 있는 하이엔드 현장들을 보시면 평당가가 1억 5천에서 2억 정도로 웃도는 현장들도 보실 수 있으실 텐데요. 그거에 비해서 굉장히 좋은 금액을 가지고 있고, 금액뿐만 아니라 모든 면에서 하이엔드 주거 공간을 충족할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은 집이니까요. 꼭 문의하셔서 오셔서 이 집을 보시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